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기업 회장님들이 즐겨 탔고 이때 당시 신차가가 정말 비쌌지만 이제는 누구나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때 신차 출고 당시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차량이었고, 이렇게 멋진 디자인의 정숙함, 거기에 정말 많은 옵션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바로 제네시스사의 EQ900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정말 신차 금액이 너무나 비쌌던 차량이지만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한 만큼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정말 이렇게 어마무시한 크기와 멋진 디자인, 넓은 실내 공간, 많은 옵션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옵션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만큼 HUD 옵션과 사각지대를 봐주는 around view 옵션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갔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대표했던 대형 플래그십 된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다시는 못 보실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2370만원, 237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EQ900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제네시스사의 EQ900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9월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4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더 교환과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대형 세단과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럽고 큼지막한 크롬 몰딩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는 전방 카메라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LED 비상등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더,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된 차량인 만큼 정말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골프백 두세 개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 연식 좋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제네시스 EQ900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때 당시 대한민국 최고의 플래그십 세단 차량인 만큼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인데요. 정말 딜러인 제가 봐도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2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당연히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3만 4,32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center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과 사각지대를 봐주는 around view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럭셔리한 아날로그 시계와 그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옆으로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자식 망치 기어봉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는 around view 버튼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휴대폰 무선 충전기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동 리어 커튼 옵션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원격 시동이 가능한 블루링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편에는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고급 차량인 만큼 스피커 또한 렉시콘 스피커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플래그십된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업 회장님들이 즐겨 탔던 차량이라 그런지 정말 뒷좌석에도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 도와드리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4단 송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 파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풀 오토 공조기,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과 전동 리어 커튼 버튼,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과 아래쪽에는 뒷좌석 매뉴얼 버튼들까지 완벽하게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고급 차량인 만큼 천장 화장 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엔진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EQ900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제네시스사의 EQ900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9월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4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다와 조수석 앞펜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 정말 비쌌던 차량인데요. 정말 누구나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금액에 준비한 만큼 오늘 제네시스 EQ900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기업 회장님들이 즐겨 탔던 차량이라 그런지 정말 어마무시한 크기부터 멋진 디자인, 넓은 실내 공간, 많은 옵션, 좋은 승차감까지 정말 흠잡을 것 하나 없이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 단 한 분께 2370만원, 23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제네시스 EQ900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